이제 UV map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이미지 파일을 mesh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한 texture painting 작업을 통해서 곰인형 각 부분의 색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Texture painting 작업을 위한 workspace를 선택하겠습니다. Material 탭에서 UV 매핑을 위해 생성했던 임시 material을 제거하겠습니다. 다시 Tool 탭을 열고 텍스처 슬롯에서 painting을 할 이미지를 생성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base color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미지의 크기는 2048 정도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컬러 설정에서 알파, 즉 불투명도를 0으로 설정해서 투명한 이미지로 생성하겠습니다. 투명 이미지를 base color로 적용했기 때문에 viewport에서 mesh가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painting을 하면 다시 보이게 됩니다. 이제 이미지 에디터에서 앞서 생성한 이미지를 열고 Alt-S를 입력해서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참고로 블렌더에서는 작업 파일을 저장할 때 이미지 파일은 자동으로 저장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를 변경한 다음에는 이미지 에디터에서 직접 저장해야 합니다. 파일 브라우저의 sidebar에서는 저장할 이미지 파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일 포맷은 화질 손실이 없는 PNG 포맷으로 하고 컬러는 RGB 3원색에 투명도 채널이 추가된 RGBA를 선택하겠습니다. Color depth는 8비트나 16비트를 선택하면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저장할 파일의 기본 설정은 아웃풋 탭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파일명은 모델의 이름과 텍스처 맵의 종류를 조합하면 되겠죠. 참고로 블렌더에서 파일이나 데이터 이름을 설정할 때 한글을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편이 문제 예방에 좋습니다. 다음은 Tool 탭의 옵션 패널에서 bleed를 설정하겠습니다.
Bleed 설정은 이미지에 painting을 했을 때 painting이 몇 픽셀이나 더 퍼지게 할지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값을 0으로 설정하면 UV 조각의 영역에만 색이 칠해지기 때문에 mesh seam 경계선 부분에 틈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leed 값을 적당하게 설정해서 painting이 약간 더 퍼지도록 하면 이런 틈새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높은 값을 설정하면 다른 조각에까지 칠해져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앞서 UV mapping 단계에서는 조각 사이의 거리를 이미지 resolution의 100분의 1 정도로 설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bleed 설정을 이미지 resolution의 200분의 1 정도로 설정한다면 무난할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미지의 크기가 2048픽셀이기 때문에 bleed는 5에서 10픽셀 사이 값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viewport에서 대칭 painting을 할 수 있도록 Symmetry 패널에서 X가 체크된 것을 확인하겠습니다. 대칭이 아닌 모델을 painting한다면 이 옵션을 꺼야겠죠. 이제 곰인형 각 부분의 기본 컬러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기초 단계에서 설명했듯이 viewport에서 mesh에 painting을 할 수도 있고 이미지 에디터에서 평면에 paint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Selection Masking 기능을 사용해서 더 간편하게 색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viewport Texture Paint 모드에서 Selection Mask 모드를 켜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Edit 모드에서 선택된 부분에만 painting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Edit 모드에서 painting하려는 부분을 선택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전체 컬러부터 설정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mesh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페인트 모드로 나와서 곰인형 전체의 기본색을 설정하겠습니다. Toolbar에서 Color Fill Tool을 선택하고 tooltip에서 컬러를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viewport의 mesh를 클릭하면 선택한 부분에만 컬러가 채워집니다. 컬러를 더 잘 확인하려면 viewport shading을 matcap White로 설정하는 편이 좋겠죠.
원하는 컬러를 찾을 때까지 컬러 fill을 반복하겠습니다. 원하는 컬러를 찾았다면 해당 컬러를 다시 사용하기 쉽도록 팔레트에 저장하겠습니다. Tool tab에서 컬러 팔레트를 열고 팔레트를 생성한 다음 컬러를 추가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사용한 컬러는 이렇게 컬러 팔레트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esh 각 부분을 선택해서 세부적인 컬러를 설정하겠습니다. 참고로 mesh를 선택할 때 컨트롤 플러스로 선택 확장 기능을 사용하면 원하는 부분을 편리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UV mapping 단계에서 사용했던 Select Mirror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쪽 mesh를 선택하고 Select Mirror 기능을 실행하면 반대편 mesh만 선택됩니다. 하지만 Operator 패널에서 Extend 옵션을 체크하면 양쪽이 함께 선택됩니다. Texture Paint 모드에서 컬러를 변경하고 선택한 부분에만 채워보겠습니다. 원하는 컬러를 찾았다면 컬러 팔레트에 저장해야겠죠. 발바닥은 귀와 같은 소재로 생각하고 같은 컬러로 설정하겠습니다.
Bleed 설정 덕분에 UV 조각보다 약간 더 넓게 컬러가 칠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 부분은 약간 더 진한 컬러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눈은 별도의 material을 설정할 예정이기 때문에 컬러를 설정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검은색에 가까운 어두운 갈색으로 설정해 두겠습니다. 이제 곰인형 각 부분의 기본 컬러는 설정되었습니다. 이미지 에디터에서 Alt-S를 입력해서 이미지 파일을 저장하고 Ctrl S로 작업 파일도 저장하겠습니다. 이제 다른 painting tool을 이용해서 베이스 컬러에 디테일을 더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주요 tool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알아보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tool을 설명하기 위한 단계이기 때문에 이미지 파일이나 작업 파일을 저장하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먼저 Draw tool은 가장 기본적인 painting tool입니다.
페인트 모드에서 브러쉬 크기는 F, 강도는 Shift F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Soften tool은 여러 컬러 영역을 부드럽게 섞는 역할을 합니다. 효과가 약하기 때문에 Strength를 1 이상의 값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Smear tool은 한 부분의 컬러를 다른 부분으로 밀어서 섞는 tool입니다. Clone tool은 한 부분의 painting을 다른 부분에 덧칠하는 기능입니다. Fill tool은 앞서 사용했던 기능이죠. Painting 가능한 모든 부분에 선택한 컬러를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 Draw tool에 텍스처를 적용해서 painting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tool tab에서 텍스처 패널을 열고 새 텍스처를 생성하겠습니다. 우측의 버튼을 클릭해서 텍스처 탭으로 전환한 다음 생성한 텍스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컬러가 있는 procedural 텍스처인 매직 텍스처를 설정해서 painting을 해보겠습니다. 컬러를 순백으로 설정하고 painting을 하면 브러쉬에 적용된 텍스처가 그대로 칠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일반적인 이미지 파일을 적용해도 마찬가지로 그 이미지가 그대로 칠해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브러쉬 텍스처를 제거하고 동일한 텍스처를 텍스처 마스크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텍스처를 텍스처 마스크에 적용해서 painting을 하면 이렇게 텍스처는 스텐실 역할만 하게 되고 tool에 설정했던 컬러가 칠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procedural 텍스처를 텍스처 마스크로 적용하면 이미지에 디테일을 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의는 기초 강의인 만큼 base color만 설정한 상태에서 다음 단계로 진행하겠습니다. Material 단계에서는 이 base color map과 shader를 조합해서 곰인형의 기본 재질을 설정해 보겠습니다.